자, 먼저 시간 속도 그래프야. 어, 속도 그래프에서 먼저 의미하는 것들을 명확히 해놔야지. 일단 이 그래프는 기울기가 가속도를 뜻하겠지. 미분하면 가속도니까. 그 다음 속도 그래프에서 음, 넓이 같은 거는 이동 거리를 의미하겠지. 그 다음 정적분 값은 변위를 뜻할 거야. 위치 변화량. 그런데 이제 지금 당장은 보니까 어, 면적만 나오잖아. 그러니까 변위가 이동 거리처럼 취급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자, 평균 속도 구해보자. 셋은 평, A와 C는 평균 속도가 같냐라고 하고 있어. 원래 평균 속도는 총 걸린 시간분의 총 이동 거리 혹은 변위잖아. 그런데 이제 문제를 보면 여기에 중요한 멘트가 있잖아. 가 지점을 출발하여 나 지점에 도착할 때까지 일정하게 똑같은 거리를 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동거리 같았단 말이라 이 면적들은 모두 같다란 뜻이고 이 변위가 똑같다란 소리야. 일정하다란 소리야. 그러면 둘이 전체 총 이동 시간이 똑같기 때문에 사십 분의 일정한 값을 나눠서 A와 C는 평균 속도 같아야 돼. B가 그나마 평균 속도가 제일 빠르겠지. 속 시간이 적게 걸렸으니까. 그 다음 니은은 가속도를 물어보고 있는데 가속도는 순간 변화율, 즉 기울기를 뜻하겠지. 여기서는 여기 가속도가 영이고 여기도 영인 지점이 하나 있고 여기는 한 세 개 정도 보이지. 그래서 어찌됐든 적어도 한 번은 존재하는 것 같아. 자, A, B, C가 각각 속도 그래프와 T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모두 같다. 이미 넓이가 같다라는 건 확인했잖아. 같은 지점을 갖기 때문에 변위가 똑같고 속도 그래프에서의 면적은 이동 거리를 뜻하니까 같은 거리라는 소리라 면적도 같다. 정답은 오 번이 돼야지. 자, 그 다음 이 친구네. 이 친구는 좀 그래프를 잘 그려봐야 될 것 같아. 일단 y는 x랑 만난 점도 찾기는 찾아야겠네. 그지? 얘랑 얘가 만난 점이니까. 이렇게 갖다 주고 이로 조립제법 되네.
그리고 여기는 판별식 살짝 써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아. 그래서 만난 점은 하나인가 봐. 즉 이 삼차 함수는 알다시피 영, 마이너스 육에서 이렇게 그려지거든 원래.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가 영, 마이너스 육이고. 그럼 역함수도 지금 y는 x라는 대칭선을 하나 그어놓고 생각하자. 그러면 그 역함수는 분명히 마이너스 육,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리고 요걸 그리래, 이 친구. 근데 얘는 x절편, y절편 모두 마이너스 육이라 이 점, 이 점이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일차 함수지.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넓이가 어딘지는 대충 알겠네. 이 부분이지, 이 부분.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역함수를 구하는 건 좀 어려우니까 어, 반만 구해서 넓이를 해결하도록 할 거야, 또. 그러면 첫 번째, 이 부분이 위식이고 이 부분이 아래식이지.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좌표 지금 연립을 해보면 알겠지만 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하고 y는 x를 연립할 테니까 마이너스 삼이거든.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인테그랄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는 딱 여기까지는 위식이 x야. 아래식은 이 친구고 빼줘야지. 이걸 적분해야 될 거고, 더하기 이제 음 영에서 어디까지는 여기까지. 여기 아까 이, 이였거든. 이까지는 이번에는 위식은 여전히 x야. y는 x. 아래식은 좀 바뀌었어. 아래식은 어, 요 친구거든. 우리가 알던 삼차 함수. 삼차 함수를 빼줘야 되는 게 이 y값의 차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겠지. 삼차 함수 여기 있네. 얘를 빼줘야 돼. 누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명확히 그래프로 구별하면 되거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만 적분해 보면 끝나, 이 문제는. 그리고 두 배 하는 거 잊지 말고. 자, 어찌됐든 여기 식이 지금 x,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적분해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자, 영 대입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구 빼기 십팔이 되네. 그래서 구야. 얘가 구. 그 밑에 것도 식은 먼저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이고 적분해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x의 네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되는 거지. 그게 영에서 이까지야. 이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십이. 아이고, 십이. 아이고, 이렇게 카톡이 계속 와대냐. 카톡이 신경 쓰여 버려가지고 이래 버리네. 어, 십. 십이 나왔어. 얘가 십. 그래서 구 더하기 십 하니까 십구고 정답은 그것의 두 배인 오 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 이 친구야. 이 친구도 뭐 간단해 보이긴 하는데 뭐 어찌됐든 일 일, 이 이를 지나고 있네. y는 x. 그러면 이 친구가 일 일, 이 이를 지나니까 일단 에프 일은 a 플러스 b고 일이야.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사 에이 플러스 b인데 어, 이지. 빼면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a는 삼분의 일이 되는 거네. 그 다음 b는 삼분의 이야. 뭐 이 정도는 구해놨을 거고. 식도 살짝 한 번만 다시 적자. 이 식인데 적분을 해보면 되는데 이것도 아까 컨셉으로 반만 할 거야. 이 윗식에서 이 아래식을 뺄 거거든. 그래서 이 y값의 차이를 여기를 적분해서 어, 이게 이분의 a잖아. 딱 반. 그럼 이분의 a는 뭐냐면 인테그랄 영에서 일까지 윗식 어, 삼차 함수 아까 적어놓은 거 삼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에서 누구 빼야 돼? 아래식 y는 x를 빼주면 되지. 이걸 적분하면 돼. 자, 그러면 이분의 a는 어, 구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 삼분의 이 x야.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a는 일 대입하면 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야. 자, 그 다음에 이분의 a는 십팔로 통분할게요. 이 빼기 구 플러스 육이 되고 십이네. 집중력이 소실되었다 갑자기. 음, 십팔분의 오가 되네. 그러면 A는 구분의 오가 됐어. 자, 그 다음 B를 구하도록 할 건데 B는 또 마찬가지야. 위식은 요거야, 요거. 요 친구 y는 x 이번에는. 그래서 integral 딱 선생님은 위식에서 이 아래식을 또 뺄 거거든. 여기 여기 요걸. 그래서 이 y값 아주 좁쌀만하게 여기 얇은 이 부분을 계산해서 두 배를 할 거야. 자, 그래서 integral 일에서 이까지는 위식이 오히려 x고 아래에 있는 식이 에프엑스야. 반대로 빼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게 이분의 b야 이번에는. 그러면 아까 식이랑 뭐만 다르게 적분이 돼? 지금 이쪽에 있는 식이랑 부호만 다르거든. 이쪽에 있는 식이랑. 그렇지? 부호만 달라. 그래서 왼쪽 식을 보면서 그냥 부호만 바꿔서 적을게. 구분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일에서 이까지. 자, 이 대입하자. 마이너스 구분의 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빼기 일 대입하자. 마이너스 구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이미 여기 조금 계산을 해 놨어. 이거 부호만 다르거든. 또 마이너스 십팔분의 오겠지 얘는. 그러면 일단은 위에만 잘 계산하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구로 통분해 버리자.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플러스 십팔 빼기 십이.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가 이제 부호만 달라서 마이너스 십팔분의 오인데 플러스 십팔분의 오가 되겠지. 그러면 앞에 거 먼저 마이너스 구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십팔분의 사가 돼서 계산해보면 십팔분의 일이 나오네. 이거는 b의 딱 반이었거든. 따라서 b는 구분의 일이 되는 거지. 결국 계산해 놓은 여기 구분의 오에서 구분의 일을 빼주니까 정답은 여기는 사 번이 돼야겠지. 자, 그 다음 천삼백구십일 번. 이차 함수의 대칭성이 있는 문제고 둘러싸인 면적을 계산하래. 자, 그러면 이것도 위식 아래식을 명확히 구별을 해내면 되는데 여기가 대칭이니까 여기가 이잖아 지금. 이에서 여기 여기 사까지만 구별해주면 되고 위식은 이차 함수고 이차 함수고 아래식은 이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네. 이걸 계산하든 이걸 계산하든 해서 어차피 대칭이니까 반만 계산할 건데 이 좌측을 계산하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아. 여기 계산할게. 자, 그래서 두 배 할 거야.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 필요하니까 이 친구 미분해야지. y prime은 이엑스 마이너스 사인데 영 콤마 삼에서의 접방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네. 그래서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란 접선이 나와. 그럼 위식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할 거야. 여기서 딱 이까지만 하고 곱하기 이 할 거야. 위식은 이차 함수야. 아래식은 방금 선생님이 구한 이 일차 함수지. 접선의 방정식. 그리고 두 배를 하는 것만 잊지 말자. 이 곱하기 적분하자. 이게 사라지거든. 그럼 x의 제곱만 적분되니까 삼분의 x의 세제곱이 되고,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이네. 정답은 삼분의 십육하고 좀 간단하게 계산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 친구야. A, B가 같은 직선 도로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달려가고 P 지점을 떠나면서부터 십육 미터 per sec로 일정하다. <clears throat> A가 P 지점을 지난 지 이 초 후에 B도 P 지점을 지났으며 P 지점을 지난 지 T초 후에 B의 속도는 다음과 같다. 두 자동차가 만나게 되는 것은 B가 P 지점을 떠난 지 몇 초 후냐? 음, 문제를 이해를 해야겠네, 이건. 근데 뭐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만한 거리는 아니고, 두 자동차가 만나게 되는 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음, 여기만 좀 잘 보면 되겠네. 여기 A가 P 지점을 지난 지 이 초 후에 어, B도 P 지점이라는 지점을 지나나 봐. 속도는 주어져 있고, 그러면 음, B가 P 지점을 지난 지 몇 초 후냐라고 했네. 만났다는 말은 서로 이동거리가 같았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 어, 변위가 똑같다라는 소리죠. 변위가. 그러면 몇 초? 이걸 모르니까 삼을 짝 K초라고 할게, 잠시. 그러면 B는 일단은 출발부터 K초까지 이 티 플러스 이만큼 이동을 했을 거야. 그럼 적분하면 어, 이게 B의 변위지.
속도를 적분했으니까. 그 다음에 A의 변위는 A의 변위는 여기 속도가 십육으로 일정하다 그랬거든. 그럼 그냥 속도, 속도 곱하기 시간, 시간 대신 이 초를 더 갔겠지. 왜냐면 A가 지난 후 이 초가 P 지점을 지났으니까 동일한 지점을 지난 지 이 초 차이가 나거든. A가 이 초를 더 갔다라는 소리지. 그랬을 때 다시 만나려면 둘은 같아야겠지. 이렇게. 적분하자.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영에서 K. 그리고 여기는 십육 케이 플러스 삼십이. 그리고 좌변은 어떻게 돼? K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가 십육 케이 제곱 플러스 삼십이. 어, 이 차 방정식 돼버리지. 아이고, 여기 왜 제곱을 써놨냐? 지울게. 마이너스 십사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이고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지.